반갑습니다. 금일 에테나 코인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우선은 비트코인이 지금 조금 많이 빠졌죠. 112.5K까지 추락을 했는데 알트코인조차도 힘을 못 쓰고 있는 상황입니다. 도미까지 상승해버리고 이더까지 조정을 받아버리기 때문에 지금 알트코인들이 많이 하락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에테나는 그나마 좀 방어를 해주다가 이제 오늘 조금 주말인데 많이 좀 내려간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제가 말씀드렸던 구간이 저는 여기서 구매를 했다. 여기서 구매를 했다. 어떻게 구매를 했냐? 0.5 되돌림이랑 618 자리를 체크를 하고 평단을 617원을 맞췄죠. 그래서 제 구독자분들이나 채널 안에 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분명히 영상에서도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이거는 의미 있던 자리다. 1대1 자리죠. 여기서 반익자를 추가로 날렸어요. 반익자를 추가로 날렸고 지금 나머지 상황은 그냥 던졌습니다. 에테나도 같이 던졌어요. 어디서 던졌냐? 여기 618 라인 깨기 전에 던졌습니다. 이거 깰 것 같아서 던졌고, 제가 던졌다 해서 에테나가 끝났다 이게 아니라 지금 가지고 계신 분들 대응하는 걸 좀 알려드리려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일단은 얘가 0.5 되돌림을 깼을 거예요. 네, 여기를 깼고, 그렇다면 다음 라인은 당연히 618 라인인 720원 부근이겠죠. 720원 부근인데 저 여기서 일단 함부로 올인하라는 말은 못하겠습니다. 저 같으면 일단 분할 매수를 할 것 같고, 얘가 여기서 ABC가 나왔다. 734원. 1대1 자리가 734원이네요. 일단 여기도 체크를 하면 좋을 것 같고, 여기랑 아까 말씀드렸던 618 라인을 체크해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거의 겹치긴 하는데 720원에서 730원? 735원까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박스권 뚫고 내려가면 조금 많이 위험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대응을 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 그래도 오늘은 좀 많이 빠졌지만 평소에도 좀 잘 지켜주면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뭐 그렇게 나쁘게 보고 있지는 않습니다. 다른 코인들에 비해서 이미 차트가 다 무너진 코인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주말간에도 지금 비트코인을 보면서 브리핑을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채널 안에 들어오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